설교 다음에 뭐가 있습니까? 결단 찬양, 그리고 결단 기도. 여러분, 예배 순서에서 이 결단 찬양과 결단 기도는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는데 아주 중요한 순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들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아멘, 하나님 말씀이 옳습니다. 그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과 기도하는 것. 근데 어떤 사람들은요, 너무 오만하고 교만하게, 하나님 내가 말씀 들었는데 당신 말씀 옳네요. 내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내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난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표현은요, 자신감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교만한 마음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지킬 힘과 능력이 없습니다. 잘 기억하셔야 돼요. 내가 오늘 예배를 드리고 나아가지만 예배를 드리고 나간다고 해서 그 말씀이 내 안에 살아있느냐? 절대로 불가능한 일이에요. 왜냐하면 우리가 무척 연약하거든요. 우리 안에 성령님이 부어주셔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뭘 해야 되냐면 겸손함으로 무릎 꿇고 나아가야만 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말씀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런데 제가 그 말씀을 담아내기에는 한없이 부족합니다. 오 주님, anointing me, 당신의 기름을 나에게 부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런 강력한 요청이 있을 때 겸손한 마음으로 결단 찬양을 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결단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그 위에 성령의 기름을 부으세요. 담임 목사인 저에게 하나님께서 어느 한 권한을 주셨어요. 그 권한이 뭐냐? 우리 예배 순서 맨 마지막에 있는 겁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축도. 축도는 여러분들을 축복해주는 권한이에요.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여러분들에게 축복해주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교우들이 말씀을 받아들고 겸손한 마음으로 성령님이 함께 하시기를 강력히 요청하오니 저들 위에 축복하셔서 말씀의 갑옷이 벗어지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세상과 싸워 이겨도 지는 자가 아니라 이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마지막 결단 축복을 제가 해드리면 이제 예배가 완성이 되고 이제 나아갈 수 있는 겁니다. 아직 내 마음이 열리지 않아서, 내 마음이 깨지지 않아서 그 위에 기름, 하나님의 기름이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지금 준비해 놓고 있어요. 내가 부어주겠다. 어떤 사람에게 부어주는가? 마음이 열려있는 사람, 마음이 깨진 사람, 겸손한 사람. 어떤 사람에게 성령이 들어가는데 왜 어떤 사람에겐 들어가지 않는가? 아직 우리의 마음이 닫혀있기 때문에 그래요.
바라기는 우리 온누리교회 예배 가운데 성령의 기름 부음이 단 한 사람에게도 예외 없이 다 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상에 나아가서 세상에 지는 사람이 아니라 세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 그러면서도 내 부족함과 연약함을 하나님께 고백하고 더 큰 도우심을 간절히 원하는 겸손함이 살아있는 믿음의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